이천이십육 년 사람들은 이제는 금리가 내려가며 숨통이 트이겠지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가 기다리던 완화의 시대가 아니라 형태만 달라진 또 다른 긴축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전망이 나올까요? 첫째, 인플레이션의 성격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팬데믹 이후 물가 상승은 단순한 경기 과열이 아니라 지정학적 갈등, 공급망 재편, 에너지 전환 비용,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의 산업 재구조화처럼 구조적인 요인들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플레이션은 금리를 몇 번 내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둘째, 미국과 유럽의 서비스 물가가 여전히 높은 상태입니다. 특히 의료, 교육, 보험료, 주거비는 금리 인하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영역입니다. 이 때문에 연준과 이씨비는 금리를 쉽게 내렸다가 다시 인플레이션이 튀어오르는 리스크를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셋째, 정부의 재정 부담이 이천이십육 년에 더 심각해집니다. 미국은 누적 부채가 삼십오조 달러를 넘어서고 유럽은 국방비와 에너지 전환 비용이 폭증합니다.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 결국 또 다른 물가 압력이 생기고 이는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속도를 제한하게 됩니다. 즉, 금리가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실제로는 유동성은 더 조여지는 구조적 긴축이 계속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큐티 양적 긴축은 여전히 유지되고 유럽은 재정 규율 강화, 중국은 부채 축소 정책을 이어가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움직임이 시장에서 돈의 흐름을 느리게 만드는 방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정학적 리스크도 큰 변수가 됩니다. 대만 해협, 중동, 우크라이나 등 어느 지역에서든 긴장이 고조되면 에너지와 원자재 가격이 다시 급등하고 또 한 번의 인플레이션 파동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의 시나리오는 대부분이 기대하는 금리 인하, 경기 회복 구조가 아니라 금리 인하, 긴축 기조 유지, 부분적 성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야가 강할까요? 첫째, 에이아이 반도체 전력 인프라처럼 구조적으로 투자 수요가 멈추지 않는 산업입니다. 이 분야는 금리보다 기술 경쟁이 시장을 움직입니다. 둘째, 달러 강세 흐름입니다. 미국이 긴축 기조를 유지하면 글로벌 자금 흐름이 미국 중심으로 재편되며 신흥국은 다시 압력을 받게 됩니다. 셋째, 정부의 재정 정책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제의 진짜 방향은 중앙은행이 아니라 각국 정부가 어떤 재정 전략을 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금리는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예상했던 완화가 아니라 새로운 긴축 시대의 문이 열리는 것일지도 모릅니다.